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여기는 귀농귀촌 경험자의 농촌 적응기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조경가가 시청자님들과 함께 성실히 소통하는 조경과구들장 채널에 오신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참 멀리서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이 소나무 전지하는 데 대해서는 상당한 그 내공을 가지고 계시고 경험도 대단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전지에 대해서 우리 조경과구들장이 가장 신뢰할 만한 그런 전지 기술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멀리 경기도 수도권에서 용인하고 그런데 또는 뭐 강남이나 서울 시내 이런 소나무도 많이 만지시고, 그리고 수형 전직해가지고 막 많이 하루에 막 수십 주 이렇게 해야 되는 작은 소나무들 처음 전지하는 수형잡기 이런 것도 잘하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803 조경과구들장 농장에 이렇게 멀리서 찾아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여기에 이 소나무를 갖다가 와송이죠. 누운 소나무죠. 요거를 전지하면서 이 전지에 대한 그런 노하우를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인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또 여기 와서 촬영을 하게 됐네요. 잘 또 어디까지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잘 지켜보시고 가지고 계신, 소장하고 계신 나무 관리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12가지 정도 제목으로 31가지 상황에 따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전지 순서, 다음에는 가지 길이 조절 9가지 상황, 그 다음에 교차지 제거, 그 다음에 끝 자르는 요령을 6가지 상황에 따라서 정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늘어진 가지와 처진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단띠기 4가지 상황, 그리고 뚜껑 만들기, 머리 만들기, 살릴 가지와 죽일 가지, 그리고 속에서 살아가는 가지, 요걸 또 가르쳐 드릴 거고요. 그리고 속지 제거, 도장지죠. 그리고 수형 잡는 법 4가지 상황, 이렇게 해서 총 31가지 상황에 따라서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겹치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런데 요 가지가 약간 위에 있죠.
예, 그렇지.
그러니까 전지를 할 땐 이 가지를 하고 이 가지를 전지하는 게 전지가 더 편해요. 요 부분이 문제인데 지금 밑에 가지가 있죠. 밑에 가지가 있는데 전체적인 수형 길이가 그 위에서 보면 잘 보일 거예요. 저 길이랑 이 길이를 맞추려면 요 정도 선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같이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사방이 똑같이 보기가 좋다는 얘기죠. 그럼 그렇게 할게요. 이 안쪽으로 가는 가지가 보이죠. 저 안쪽에 지금 가지가 있으니까 여기는 막아 놓을게요. 이쪽 부분은 지금 공간이 비었잖아요. 더 나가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이쪽 거는 끝부분을 놔둘게요. 그러면서도 이쪽까지는 키워가지고 가지 자체를 넓게 펼치겠다는 뜻이죠. 그래야 나무 자체도 지금 보기가 더 좋을 겁니다. 위로, 그러니까 도장 쪽은 제거를 하고 폭으로 가는 거는 그대로 놔둘게요.
속으로 가는 건 놔둬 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펼쳐나가게 할게요. 이 하단 부분 이 밑에까지는 그냥 놔둬야 돼요. 왜냐하면 이 가지를 결국 키워내야 되거든요. 위에는 멈추고, 그러니까 한 단, 두 단, 세 단이 되는 거. 이것도 이거랑 거의 엇비슷해서 붙였고, 밑에 그 양쪽 도장지를 제거를 안 했고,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거보다 더 짧게 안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놔둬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시간이 되실 때 이걸 이런 식으로 좀 펼쳐 놓으세요. 그러면 요게 앞으로 나가면 한 이 정도까지 나간다면 전체적으로 조화가 쫙 맞아 나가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는 지금 굳이 손을 댈 필요는 없어요. 소금전지만 할게요. 나중에 더 커나갈 수 있게. 요렇게 해서 키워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하단부 지금 가지는 저 위에 한 단, 두 단, 세 단이에요. 그나마 여기는 조금, 그러니까 요거는 일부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서 속도를 비슷하게 커나가게 할게요. 그렇다면 이 사이드는 다 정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놔두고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지금 이게 폭이 작으니까 요거까지는 놔두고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약간 좀 나와야 되는 대신 아까 설명했듯이 우에 단하고 이 단하고 길이가 좀 맞으니까 여기는 마무리를 하는 단계로 갈게요.
예.
지금 마디가 길어요. 길죠?
예.
결국은 내년에 여기서 꽃이 이제 핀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기르니까 이건 좀 줄여 놓자고요.
예.
지금 시기는 순이 나옵니다.
예.
네. 그러면 여기서 나오니까 마디가 짧아졌죠. 여기는 단이 요렇게 나갔지만 요 각은 조금 각이 너무 각이 너무 세잖아요.
예,
이것까지 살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예.
네. 그러면은 원래 여기서 제거가 아니라 여기서 제거를 하자고요. 요 각이 이거랑 이걸 맞춰 놓기에는 한번 잘라 볼게요. 너무 너무 넓지 않아요? 이거에 비해서 요 단에 비해서 이 각이 너무 넓게 펴졌다는 얘기죠. 요것도 지금 마무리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면 요거는 앞으로 더 나아갈수록 더 보기 좋은 나무로 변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요 끝은 정리를 하지 마시고 그대로 살려서 더 키워내시고, 이쪽에 있는 가지가 요렇게 교차가 돼 가지고 지금 간섭이 많죠.
예.
결과적으로는 두 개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이게 가지가 여기까지 있었으면은 여기만 제거를 해가지고 살릴 텐데 지금 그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안에서.
최대한 작은 가지, 마디를 남겨야 되니까 이 작은 순을 남겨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까지는 이게 어차피 유인 작업이 조금 필요한 부분인데, 그래도 여기까지는 이렇게 서로 겹치니까 여기는 살려도 여기는 죽이는 게 낫겠네요.
예.
지금 이게 길었어요.
그렇지.
근데 잘랐죠?
예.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자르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 문제점이 발생이 돼요.
예.
왜냐면 외곽이 된다고. 이렇게 되면 이게 자르면 한쪽까지만 나가게 되죠.
예. 예.
그래서 이걸 제거를 할 때 요렇게 제거를 하지 마시고 요렇게 제거를 하세요. 그러면 여기도 마디가 짧게 나가고 여기서 또 나오니까 길이도 맞고, 요렇게 제거를 한다면 한 제거를 해볼게요. 외곽이 돼요. 한쪽으로만 크게 돼 있어.
예.
나가질 않아. 여기서 새순이 나오니까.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해서 양각을 맞추는 게 낫습니다. 이런 경우가 많아요. 전지에다 보면. 여긴 조그맣게 새순이 있잖아요. 이렇게.
예.
요걸 살려야 돼요. 이렇게. 외곽으로 나가니까 이거를 할 때 완전히 제거를 하지 말라고 아까 얘기했죠. 여기서 이렇게 제거를 하면 외곽 간다고요.
예.
이게 마디가 길으니까 보통들 이렇게 제거를 해요.
예.
이거는 상수들도 이렇게 해요.
예.
지금 현재. 그런데 이거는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 경험으로 봤을 때 외곽산이니까 약간 요렇게 해서 이걸 맞춰놓는 게 낫습니다. 같은 입장이죠. 이렇게 늘어진 가지와 처진 가지의 차이점은 외관상으로 이렇게 밑으로다가 내려앉은 가지가 자연스러우면 늘어진 가지고, 보기 싫게 돼 있으면 처진 가지예요. 처진 가지는 제거를 하는 게 맞죠. 이제 여기서 제거를 하는 게 맞아요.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한 단, 이쪽으로 한 단, 단뛰기를 한다는 얘기죠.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한 단, 이쪽으로 한 단, 단뛰기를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은 이쪽 가지랑 여기가 좀 분리가 됐을 거예요. 요 공간의 거를 너무 띄우자니까 지금 공간이 너무 넓을 것 같아서 살짝 붙여놨어요. 이쪽까지는 이쪽으로 갈 필요는 없다고 보는 거니까 여기서 제거를 하고요. 아까 우리가 의도한 데 단이 구분이 같잖아요. 위에 단, 그 밑에 단, 밑에 부분인데 여긴 공간이 빌 것 같으니까 놔두고, 원래 여기서 조금 더 공간 미를 준다면 이렇게 제거를 하면 공간이 뜰 겁니다. 이거는 지금 위에 도장지예요. 왜 뚜껑인데 뚜껑이 너무 지금 높으니까 확 줄여가지고 낮게 만들게요.
예.
이제 위에 상부를 볼게요. 이제 요 위에 상부 머리는 거의 정리가 됐으니까 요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에서 살짝 너무 약하지 않은 스타일로 도장지만 제거를 하겠습니다. 머리로다가 써야 되니까.
이렇게 제거를 해서 요걸 머리로 쓰겠습니다. 이쪽으로 간 가지는 마지막 가지는 살리고요. 이쪽으로 간 가지는 살리고요. 이 안쪽으로 가지는 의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제거할게요. 상황이 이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이 맞다면 이게 앞으로 나오면 이거는 여기서 단을 이루는 그 상황으로 아마 커 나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요 상태로는 이게 도장지예요. 요 면하고 맞춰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너무 돌출이 됐죠.
예.
보세요. 제거를 해야 됩니다. 지금 어차피 안에 지금 조그만 작은 가지가 있잖아요.
예.
한 부분만 맞추는 게 아니라 모든 전체를 맞춰야 돼요. 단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죠.
예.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거기서 봤을 때는 돌출이 돼 보일 거예요.
툭 튀나오죠.
그쪽에서 보면.
예.
이건 유인 작업을 하세요. 이렇게.
아, 예.
이거를 제거를 하면 지금 나무 형태는 변하니까 요거를 이렇게 유인 작업을 하세요. 여기서 요 하나 가지를 살리냐 이제 죽이냐예요. 이 가지를 살립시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상태로 보면 완전히 그냥 처져 가지고, 그렇다고 해도 이거는 아마 너무 처져 가지고 좀 힘들 거예요.
예.
다만 이거는 있으면 좋을 상황이에요. 왜냐면 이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예. 공간 창출이 가능하다.
요렇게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놔두자고요. 다만 그거를 염두를 해서 그 유인 작업 할 걸 계산해서 작업을 하자고요. 요렇게 해놓고 이렇게 세워놓으면 됩니다. 요게 나무를 키워 나가는, 만들어 나가기 위한 전지예요. 외관상으로만 보기 좋다. 그러면 이 겉에 거 이제 나무 도장지는 다 제거를 하면 인공미가 강한 아주 동글동글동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개인적으로 인공미가 너무 강한 거는 그렇게 선호를 안 해요. 초하이 클래스들은 다 너무 강하게 인공미를 따지지는 않아요. 너무 인공미가 강해서 지루함을 빨리 느껴요. 그래서 약간 자연미도 섞여야 돼요. 약간 자연미를 섞어놓은 거거든요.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평가를 해보시죠.
아, 요 나무는 명품 될 것 같아. 명품 될 것 같아. 명품 될 것 같아. 아, 나무 생긴 것도 그렇고 약간 가부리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목대가 지금 누웠잖아요. 목대가 누워야 가부리형이 되는 거예요. 목대가 누운 데다가 이게 원래 주관이라고 보는데 이 주관이 저 목대 쪽으로 가면서 양쪽으로 겹쳐서 펼쳐졌잖아요.
음, 음,
이런 나무 많지 않아. 주관이 저쪽으로 갔어. 그래가지고 이게 보기가 좋은 나무야. 조금 일반적인 가부리 모형하고는 틀리게 돼 있어요, 지금.
음,
그래서 조금 희귀성도 있는 나무예요. 그렇죠? 이거 잘만 관리하면 어차피 지금 저거는 산채목이거든요.
음,
산채목이란 뜻 알죠? 재배를 해서 키우는 나무가 아니야. 나무 피가 틀리죠. 이 나무의 껍데기가 틀리잖아. 나무 피가.
음,
이건 재배목이 아니에요. 산에서 내려온 나무예요. 그 산채목이에요. 이건 나무 피만 좀 더 좋았다면, 100피가 안 나와도 약간 오각피라도 나왔다면 이거 1000만원대 나무 만들 수 있어. 산채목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나무 모형 좋은 거예요. 특이한 모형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 나무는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전지 유인희 선생을 모시고 알아본 초보자들의 전지 배우기, 전지의 기초, 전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